안녕하세요. 김해 해천사 서희보살입니다. 최근에 보이스피싱 당할 뻔한 할머니를 고등학생들이 구해줬, 구해줬다는 뉴스를 봤어요. 딸이 폰 잃어버렸다고 송금 좀 시켜달라고 문자 왔는데 할머니는 눈이 잘 안 보여 주민센터를 찾아가 학생들 보고 읽, 읽어달라 했나봐요. 학생들이 자세히 보니 보이스피싱이라는 걸 알았던 거죠. 누가 그런 거에 당하나 했는데 저도 막상 받아보니 진짜 깜빡 속을 뻔했어요. 다행히 딸이랑 연락이 돼서 다행이었지만 연세 있으신 분들은 자식 일이라면 맨발이라도 뛰쳐나오시잖아요. 뭔 일인들 못하실까. 더구나 금액도 구십구만 원이라는데 자꾸 진화하는 이런 보이스피싱 때문에 코로나로 인해 안 그래도 힘든데 더 힘들겠다. 이러니 세상 진짜 한치 앞도 알 수가 없죠. 이런 손재수 생기지 말라고 저희가 알려드리니 많이 참고하세요. 오늘은 신축년 말띠분들 사월달 운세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먼저 이십 세 임오생 말띠분들 이달지기 힘에 부칠 수 있다 하셔요. 내가 학업이든 직업이든 취업이든 하나라도 하려고 하니 경쟁자가 생겨나고 이기려고 하니 힘에 부치고 능력이 딸린다 하겠어요. 하지만 이것도 기회다 하시니 극복된답니다. 시간은 조금 걸린다 하지만 극복해서 이기니 이때 문서라도 잡으세요. 자격증이라도 따놓으면 득이 돼도 득이 되고 안 따놓으면 미래가 힘이 드는 형국이다 그러세요. 그러니 참고하세요. 인연법에서는 이성에 빠져서는 이도저도 아니 되니 헛생각, 헛된 지, 지출, 헛된 시간만 낭비되니 잘 선택하시랍니다. 건강운에서는 규칙적인 생활이 나를 변화시키고 성장시킨다 할 것입니다. 꾸준한 체력관리는 필수 조건이다 하겠어요. 다음은 삼십이 세 경오생 말띠분들. 이달지기 좋은 상승과 변화의 기운과 흐름에 움직이다, 움직임이다 하셔요. 승진이 된다거나 취업도 가능하시고 사업에 확장 변화도 가능하시다 하셔요.
하지만 잠시 잠깐 한눈 팔 수 있으니 이로 인해 다 잃을 수 있는 형국이니 투자나 주식 등으로 인해 금전의 손실을 볼 수 있는 달지기이며 만회할 수 없다 하시니 참고하세요. 인연법에서는 걱정 근심이 들어오다 보니 이성에, 이성이 눈에 들어오지 않는다 하시고 기혼자분들은 걱정 근심을 가정에까지 가지고 가지 말라십니다. 다툼수가 생기니 밖에서 해결하라 하셔요. 건강운에서는 과도한 걱정 근심, 스트레스는 나에게 해가 되니 내려놓거나 털거나 빨리 털어버리는 것이 좋다 하십니다. 다음은 사십사 세 무오생 말띠분들, 모든 것이 느는 달지기이다십니다. 금전이나 일거리, 사람, 뭐 식구 등 실력도 인정받아 여기저기서 일도 늘고 인연법에서도 기인이 드니 내 실력으로 입소문이 천리 만리까지 갈 수 있겠다 하시니 밖으로 많이 다니시고 가만히 앉아서 있다 보면 헛생각에 자칫 정신적인 병도 올 수 있겠다 하셔요. 그러니 밖으로 나가셔서 많은 대인관계와 활동 영역을 키워가시는 게 이달지기부터는 좋겠다 하시니 참고하세요. 건강에서도 정신적인 병, 우울증, 무기력증, 번아웃 증후군, 공황장애 등을 이런 걸 겪을 수 있으니 가급적 바깥 활동을 많이 하시는 게 도움이 되겠다 하십니다. 다음은 오십육 세 병오생 말띠분들, 나의 능력을 알아보고 인정해서 나를 찾는 사람들이 이달지기에는 있겠다셔요. 전에는 내가 찾아다녀야 했다면 이달부터는 나를 찾아오는 형국이 되니까 준비를 더욱더 철저히 하시고 스펙과 인성을 쌓아 가급적 겸손한 마인드를 유지하시면 좋겠다 하셔요. 준비된 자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이지 않을까 싶네요. 그러니 놓치지 말고 더욱더 내실을 다져놓길 바랍니다. 아셨죠? 인연법도 좋아요. 그러니 좋은 인연 만나시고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건강운에서는 바빠질 수가 있으니 건강검진은 꼭 하고 움직거리시는 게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편하지 않을까 싶네요.
다음은 육십팔 세 갑오생 말띠분들, 나의 이름이나 명예가 상승될 수도 있겠고 새로운 일에 도전할 수도 있겠고 칠 점 팔 개의 운이 이제야 이뤄질 수 있다 하겠어요. 고진감래가 될 수도 있다 하셔요. 따라서 금전 재물도 따라든다 하십니다. 하지만 그 와중에 정신적으로 나태해져 있었다면 물거품이 되고 나를 놓고 움직거리는 달지기도 될 수 있으니 판단 잘 하셔야 이달 운기 안 놓치고 잡을 수 있다 할 것입니다. 인연법에서도 주위에 많은 사람들이 있으니 그 중에 나의 인연을 잘 고르셔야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판단이 흐려지면 후회가 따르니 신중하게 생각하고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건강운에서는 육체가 건강해야 정신도 건강하다 하셔요. 그러니 마인드 컨트롤 잘 하시고 건강 체크도 잘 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 신축년 말띠분들 사월달 운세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말띠분들 좋은 달일 수도 있고 조금 안 좋은 달일 수도 있지만 좋을 때는 겸, 겸손함과 뒤를 돌아보고 나를 체크해보는 여유로움, 안 좋을 때는 계획하고 준비해서 때를 기다릴 줄 아는 여유를 가지심 분명 신축년도 말띠분들 좋은 기운으로 갈 거다 믿어봅니다. 활기차고 당당하고 밀어붙이는 승부욕 아니겠어요? 그러니 꿋꿋이 오뚜기처럼 밀어붙여 나가 보시게요. 아셨죠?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김해 해천사 서희보살이었습니다.